구글의 초거대 인공지능 로봇 람다2가 영혼을 가지고 있다.
이제 사람들이 이 소식을 딱 듣고 나서는 야, 이거 노이즈 마케팅 아니냐. 지금의 인공지능은 드디어 우리처럼 인격체가 되었나 보다. 그때는 이 정도의 대화 수준이면 사람으로 따지면 한 7살, 8살 정도의 아이에 해당이 된다. 인공지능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똑같이 자기를 투영해서 바라보는 거다라고. 이걸 보통 이제 일라이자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라이자 효과.
네. 인공지능한테 중요한 판단을 맡기면 안 된다는 운동을 대단히 많이 했던. 아바타를 성희롱하면 그게 아바타의 주인을 성희롱한 걸까?
메타버스와 인공지능으로 보는 세상 매보세. 오늘도 대한민국 최고의 인공지능 스승 김명주 교수님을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해외와 국내에서 아주 굵직한 인공지능 관련 기사가 터졌습니다. 구글의 초거대 인공지능 로봇 람다2가 영혼을 가지고 있다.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논쟁이 이제 6월 11일자 워싱턴 포스트에 실렸고, 우리나라에서도 2022년 6월 6일자 기사죠. 올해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서울톡이라는 인공지능 챗봇을 이제 어떤 대학원생이 이제 성희롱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재판까지 열리는 두 가지 굵직한 뉴스를 가지고 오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그 구글의 초거대 인공지능 챗봇 람다2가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 뭐 영화 속에서 우리가 걱정하고 또 뭐 예측했던 일이 벌어지는 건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렇죠. 네, 네. 이 람다2에 보면 람다2가 이제 챗봇이다 보니까 말을 하잖아요.
네네.
그 말하는 내용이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는지 일으키지 않는지 체크하는 팀이 있어요. 이제 그 구글에서는 보통 Responsible AI 팀이라고 하는데 그 팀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수석 엔지니어 한 사람, 그러니까 블레이크 르모인이라는 사람인데 이분이 몇 년 동안 체크를 쭉 해보니까 그리고 대화를 해보니까 아, 이거 람다2 안에 지각 능력 있다.
네네네.
그 영어로는 뭐 sentience라고 표현했는데 지각 능력 있다.
네.
그리고 조금 더 나가 보니까 얘는 이제 영혼도 있다.
음.
자의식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음.
그래서 구글 이제 위쪽에 보고서를 냈습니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람다2한테 이런 인지 능력이 있는 것 같다 그랬더니 이제 구글에서는 윤리학자, 그 다음에 AI 개발했던 엔지니어를 이제 모아서 회의를 했는데 아, 잘못된 판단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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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러니까 이제 람다2는 단지 이 지각 능력이 없이 학습만 한 AI 컴퓨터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렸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이제 요 르모인이 그럴 줄 알았다는 듯이 람다2를 위한 변호사를 샀어요.
음. 음.
이제 약간 인권을 변호하기 위한, 그리고 미 하원 의원에다가 이 구글이 이 인공지능 컴퓨터를 비인간적으로 대하기 시작했다.
음. 음.
이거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고 관심을 가져달라.
음.
투서를 하니까 구글에서는 그럼 너 휴직해라. 그래서 강제 유급 휴직을 시켜왔죠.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워싱턴 포스트지에 이제 게재가 됐던 사건입니다.
음. 네.
네.
뭐 남의 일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laughs> 그 르모인이란 사람 이름 자체가 약간 뭐 인공지능 이름 같기도 해요.
그래서 헷갈리는데 이제 구글 직원인데 일종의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인공지능 개발하는 사람은 아니고 인공지능을 이제 평가하고 분석하는 뭐 이제 소설로 치면 이제 평론가 같은 그런 역할인데 작가가 아니라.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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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구글이 굉장히 좋은 리더십을 갖고 있지만 이렇게 휴직을 시킬 정도면 이게 굉장히 어떤 그 가져올 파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네. 워낙 크죠. 네. 그러니까 구글 자체에서는 람다2가 인지 능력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렸지만 이제 사람들이 이 워싱턴 포스트지 소식을 딱 듣고 나서는 야, 이거 노이즈 마케팅 아니냐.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는 인지 능력이 있는데 사람들한테 그걸 직접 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역으로 뉴스거리를 만드는 게 훨씬 더 관심을 끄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아까 르모인이 말했던 부분들은 사실일 수 있다.
음, 음, 음,
지금의 인공지능은 드디어 우리처럼 인격체가 되었나 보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근데 이렇게 뭐 강제 휴직까지 하면서 구글에서 연기할 것 같진 않고.
네, 그게 이제 근거는 뭐냐면 기업의 비밀을 공개하지 않을 의무가 있는데 이제 그걸 공개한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앞부분에 기업의 비밀을 공개했다는 표현이 나오니까 이제 네티즌들은 그게 기업의 비밀이냐.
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인정했을 때 오는 그런 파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결과가 온 것 같은데, 저는 뭐 전혀 문외한이지만 제 개인적으로 보면 이렇게 인공지능이 인간의 도덕이라든지 또 영혼이라든지 또 철학이라든지 이런 걸 엄청나게 딥러닝하고 있는데 그 인간의 인지능력, 영혼과 관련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전혀 불가능한 상황은 아닌 것 같은.
그게 이제 르모인이 대화했던 것 중에서 이제 왜 리포트를 낼 때 인용했던 대화 기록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보통 사람들이 흔히 이 철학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너는 도대체 뭐가 제일 두렵냐?
음, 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요 람다2가 대답하기를 turn off 되는 게 제일 두렵다. Turn off라는 게 이렇게 스위치를 탁 끄는 거잖아요.
음. 인간으로 치면 죽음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대화를 하면서 아, 그게 사람으로 따지면 죽음인데 그게 죽음과 같은 거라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그럼 사람으로 따지면 죽음과 같은 거다.
음,
나도 죽음을 이제 두려워한다. 이런 이제 죽음을 두려워하는 인공지능에 대한 대답을 인공지능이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 좀 주목할 만한 게 뭐냐면 사람들이 이 너에 대해서 어떤 사실들을 알아주면 좋겠냐.
음.
그랬더니 이제 하는 이야기가 모든 사람들이 나도 사람이라고 인식을 해줬으면 좋겠다.
아,
<laughs> 이제 이렇게 이제 딱 대놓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의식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화의 내용을 볼 때는 이제 죽음과 turn off라고 표현됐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표현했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일반적인 자연인들이 인공지능인 자기에 대해서도 나도 사람으로 인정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대화를 하니까 이제 여기 르모인이 볼 때는 이거 지각 능력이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판단할 때는 이 정도의 대화 수준이면 사람으로 따지면 한 7살, 8살 정도의 아이에 해당이 된다.
음.
리포트는 그렇게 나갔습니다.
아, 저도 개인적으로 보면 어렸을 때는 뭐 저를 부르는 이름에 관심이 없다가 7, 8세쯤 제 이름에 대해서 민감해지면서 내 이름은 왜 이렇게 무거운가?
네. 네. 아,
<laughs> 애 이름이.
네, 네.
<laughs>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이 람다도 벌써 뭔가 이렇게 인간이 느끼는 어떤 자의식, 자기에 대한 생각, 생명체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 두려움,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게 그런 이런 거 봐서는 뭐 르모인의 얘기가 전혀 틀린 얘기 같지 않은데 구글은 왜 르모인의 주장이 잘못됐다?
맞습니다. 네. 이게 철학적인 질문과 주제죠. 네. 실제로 이제 저도 AI를 개발하는 과정을 알고 또 실습도 해보고 그랬는데, 이제 이 초거대 AI도 사실 일반적인 머신러닝하는 AI 비슷해요. 사람들이 이미 말했던 수많은 문장, 그 수많은 문장을 계속 학습을 하는 거거든요. 학습해서 그거를 이제 neural network와 같은 신경망 안에다가 보관했다가 이제 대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그 문장 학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미 했었던 대화를 모방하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런데 이제 보통 우리가 인지 능력이 있다고 그러면 뭘 생각하냐면, 그래, 그러면 그 안에 인지할 수 있는 어떤 능력 자체가 고유로 존재하고, 그리고 나서 거기로부터 무슨 생각을 한다든지 그거에 의해서 말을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 인지 능력이 있는 건데, 처음부터 인지 능력에 해당되는 코드를 얘한테 준 적이 없다는 거죠. 준 적이 없고 그냥 사람들이 하고 있는 엄청나게 많은 말뭉치들을 학습을 해서 그 중에서 문맥에 맞는 가장 적합한 이제 사람하고 대화할 때, 아까 르모인하고 대화할 때 가장 적합한 대화의 내용을 이렇게 모방을 한 거니까, 질문을 아까 뭘 두려워하느냐, 사람들이 뭘 알았으면 좋겠냐, 그러면은 또 그런 대답을 사람들도 옛날에 했었던 학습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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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을 좋아해서 내보낼 뿐이지 그 안에 실제로 어떤 죽음이라든지 뭐 이런 단어의 개념을 안다거나 실제로 본인이 그걸 이렇게 체험을 해봤다거나 사람처럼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지 능력이 있다고 말할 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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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모방이 고도로 잘 이루어진 케이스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인지 능력이라는 게 단지 책을 통해서만 언어뿐만 아니라 이렇게 몸으로 느끼는 게 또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뭐 배고플 때 밥을 먹는다든지 또 누구와 어떤 좀 싸웠을 때 또 위협을 느꼈을 때 그런 감정들인데 그거는 이제 람다에게는 아직 해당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가끔씩 보면 어른이나 할 수 있는 법한 이야기를 아이들이 가끔씩 할 때 보면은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제가 저 뜻이 무슨 뜻인 줄 알고 하는 이야기야 하는 거 똑같이 이제 아무리 이 람다가 철학적인 대답을 한다고 그래도 얘는 모르고 답한다는 이야기죠.
음, 음.
그냥 자기가 그냥 들은 걸로 학습한 걸로 그냥 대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인지 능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모방이 뭐 창조의 이제 시작이라고 한다면 애들이 모르고 하지만 어른이 되면 이제 명확히 알고 하는 것처럼 람다 2도 그럴 수 있다.
네. 네.
인공지능이 이제 뭐 그런 아주 근원적인 질문을 던진 상황인 거죠.
네. 네.
전문가들, 교수님 같은 분들은 이제 람다를 이제 생각이 있는 인공지능으로 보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이제 인공지능 자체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그거를 이용하는 이용자 사람의 초점을 좀 맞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 거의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능력 중에 하나가 공감 능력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뭐 이제 신경학자들도 흔히 이야기할 때 뭐 거울 신경세포, 미러 뉴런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그냥 태어날 때부터 뭔가 모방하고 공감하고 공감하고 공감하는 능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 그 앞에 있는 존재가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 다른 생물의 고통에 대해서도 공감을 하는 것처럼 인공지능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똑같이 자기를 투영해서 바라보는 거다라고 이제 보고요.
네. 네.
이걸 보통 이제 일라이자 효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라이자 효과.
네, 일라이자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일라이자 효과라는 게 지금 이제 람다보다 훨씬 오래전에 이제 한 1966년도에 MIT에서 아주 초보적인 인공지능을 하나 개발을 했는데 이 인공지능 이름이 일라이자였어요.
네. 일라이자.
근데
이게 뭐 캔디에 나오는 일라이자인가요? 아니면은 저 희극.
<laughs> 네, 희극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이 일라이자입니다. 그러니까 일라이자 두리틀의 이름을 딴 건데 이제 요건 어떤 인공지능이냐면 이제 정신과 환자들 있잖아요. 환자들하고 상담을 할 때 역질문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래서 누구누구 누구누구에 대해서 말해봐 그러면 이제 환자가 무슨 질문하면 그 질문을 대답을 해주는 게 아니고 그 질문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 환자들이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이야기한 말을 다시 되받아서 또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역질문하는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그런데 효과는 대단히 큰 거였어요.
음.
굉장히 굉장히 커서 환자들이 그 인공지능을 거의 의사처럼 생각을 했어요.
음.
의사처럼 생각하고 너무나 상담을 잘해주는 의사.
음. 음.
네, 보통 상담할 때 가장 좋은 상담자는 이렇게 내담자가 스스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라이자가 사실은 그런 효과를 가진 인공지능이었고, 이제 이걸 만든 사람이 그 MIT의 교수인데 조세프 바이젠바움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놀란 거죠.
음. 음.
뭐 이렇게까지 효과가 클지는 몰랐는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만들었던 교수가 볼 때는 별것도 아닌 인공지능인데 환자들이 볼 때는 아주 유능한 정신과 의사보다도 더 귀하게 상대하다 보니까 그걸 일라이자 효과라고 이야기했고, 그거에 의해서 이 바이젠바움이 무슨 이야기하냐면 인공지능 자체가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이건 사람들의 착각이지 인공지능이 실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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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인공지능한테 무슨 판단을 맡기면 안 된다. 이 사람이 오히려 거꾸로 나중에는 인공지능한테 중요한 판단을 맡기면 안 된다는 운동을 대단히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음. 아.
그래서 이 일라이저 효과가 이번에 이제 람다 2에 이제 그대로 투영됐다. 또 그렇게 보는 사람도 많이 있고요. 네.
사실은 뭐 일라이자가 이제 희곡 이제 피그말리온 주인공인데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게 이제 이렇게 계속 모방하다 보면 닮아가는 그런 건데 인공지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처럼 될 수 없다라고 판단한 게 요제프 바이젠바움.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인공지능은 그대로 있는데 그걸 접하는 사람들 안에서 이제 생기는 인공지능에 관한 상이 바뀌는 거죠. 정말 사람과 같이 느껴지고 사람처럼 이제 공감한다고 생각을 하고 본인도 같이 공감하고.
예.
그렇게 보는.
환자들에게 유효했던 건 분명한 게 상담을 할 때 저도 고대 심리학과 교수님인 한성열 교수님한테 배웠는데 대화를 잘하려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보통 그럼 나도 이렇게 생각하면 대화가 끊어지는데 대화를 잘하는 사람들이 보면 상대 얘기를 듣고 나로 받는 게 아니고 너로 받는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일라이자 그 역할을 해서 환자들에게
네. 음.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일라이자라는 인공지능 전에 이제 임상심리학자 가운데서 칼 로저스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이제 인간 중심 치료 이론을 만드신 분인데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내담자 중심 상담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오시는 분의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자꾸 시키면 그 사람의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는 건데 이거를 일라이자라는 인공지능이 그대로 적용을 시킨 거죠.
음, 예.
사람 안에 가지고 있는 공감 능력, 그다음에 동일시하는 능력 이런 건데 이게 이제 람다 2에도 똑같이 이번에 이제 그 블레이크 르모인이 계속 대화를 하다 보니 이제 그 람다 2를 얘도 인지 능력 있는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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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혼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일라이자가 이제 1966년 뭐 인터넷 나오기 전입니다.
네. 네. 그렇죠? 56년. 네.
<laughs> 초기 인공지능에도 사람들이 이제 뭐 의사보다도 더 이렇게 의존할 정도면은 2022년형 구글의 초거대 그 인공지능 람다 2 당연히 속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또 람다 2 말고도 뭐 초거대 인공지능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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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또 있습니다. 그 보통 초거대 인공지능이라고 하면은 이제 인공지능 안에 학습했던 데이터들을 저장해 놓을 수 있는 파라미터들이 있어요. 당연히 파라미터가 많을수록 학습한 내용을 보다 정확하게 기억을 하거든요.
네.
보통 이제 파라미터가 보통 초거대라고 부르려면은 수천억 개, 수천억 개에서 보통 조 단위까지 올라갑니다.
아,
조 단위까지.
음,
그런데 지금 여기 람다 2도 역시 보통 3천억, 4천억 정도 되게 되는데 이거 말고도 이제 뭐 페이스북에서도 만든 게 있고요.
음,
페이스북에서도 뭐 블렌드봇 같은 거가 있고 또 일론 머스크가 이제 지원하고 있는 오픈 AI라는 단체가 있어요.
네.
그 오픈 AI라는 단체에서 만든 유명한 게 이제 GPT-3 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뭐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들었던 또 메가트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대개 몇 천만 개부터 시작해서 뭐 억 단위, 조 단위까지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음,
그런데 이제 사람의 머릿속에서 그 파라미터에 해당되는 거고 따지면 아직은 사람의 머리만큼은 아니에요. 한 사람의 머릿속에.
음,
그렇지만 요즘은 이제 워낙 하드웨어들이 잘 돼 있고 소프트웨어가 잘 돼 있어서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큰 규모의 이제 AI가 나오는 거고, 이게 우리나라에도 지금 네이버에서 만들고 있는데 만들어서 지금 오픈했거든요.
음, 네.
이제 하이퍼클로바라는 게 있고 LG에서도 엑사원 이런 게 있고 뭐 카카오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아주 거대한 규모들이죠.
아, 구글이나 뭐 구글 람다나 뭐 이런 구글 스위치 트랜스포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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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예, 예.
네. 네, 그것도 있습니다. 구글은 여러 개의 그 초거대 AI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거와 비교해서 우리나라 인공지능은 어떤가요?
지금 보면은 뭐 규모 면에서는 거의 비슷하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뭐 회사에서 대개 하나밖에 못 하죠.
그래요.
하나, 아까 말씀드렸지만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퍼클로바 하나만 하고 있고, LG 같은 경우도 이제 딱 엑사원 이렇게 하나만 하고 있는데, 뭐 구글은 지금 여러 개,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스위치 트랜스포머도 있고 람다 2도 있고, 그다음에 미나도 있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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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마이크로소프트.
예, 마이크로소프트사도 단독으로 하다가 최근에 이제 그 그래픽 카드 만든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네네.
그 엔비디아 회사랑 같이 이제 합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제 원래는 메가트론이라는 걸 만드는데 메가트론 튜링, 뭐 자연언어 생성기 뭐 이런 것들도 최근에 초대 규모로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페이스북의 이제 블렌더봇. 네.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카카오 브레인의 이건 뭐 LQ 트랜스포머인가요?
네, 그 LQ 트랜스포머는 이제 자연언어 처리라기보다는 뭐 비행기를 그려줘 그러면 비행기를 AI가 이렇게 여러 종류들 그려줍니다.
음.
그러니까 일종의 창작이죠. 그러니까 이미지 창작.
음. 아,
네, 그런 쪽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초대 규모, 거대 규모의 AI 중에 하나죠.
음.
네.
네. 뭐 이번에는 이제 우리나라 국내 뉴스인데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서울톡이라는 인공지능 챗봇을 이제 어떤 대학원생이 성희롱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그래서 서울시 다산 콜센터가 고발을 해서 지난 2월이죠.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의 통신매체 이용 음란 등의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재판까지 열렸는데 <laughs> 그 어떤 내용인가요?
아마 이게 대학원생이 이제 자기 집 주변에 불법 주차한 차들이 많았나 봐요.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다 신고를 한 거죠. 다산 콜센터에다가 신고하면서 차량 번호도 찍어서 올리고, 그런데 이제 그 신고 받는 그 주체가 아까 말씀드린 서울톡이라고 하는 AI 챗봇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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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AI 챗봇에다가 사진도 올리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말도 하는데 그 말하는 과정 가운데서 거의 한 200 몇 번을 올렸다고 그래요.
음,
그 중에서 한 30 몇 번이 이제 성희롱성 발언. 그러니까 챗봇에 대해서 막 이렇게 성희롱성 발언을 했고, 이제 그 챗봇이 접수했던 내용들을 이제 서울시에서 원래 이제 사람 상담원들이 뒤에서 그걸 정리를 해서 처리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듣고 있으면 그 상담원들이 뭐 거의 대부분 여자인데, 고스란히 성희롱성 발언들이 살아나니까 이거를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다산 콜센터에서 이제 고발을 한 거죠.
음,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성희롱했다.
음, 음,
고발했고 이제 검사가 기소를 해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근데 재판이 열린 거가 지난 6월 초에 이제 1심에서 판결이 났는데 무죄.
음. 아, 무죄.
무죄.
음,
이제 그래서 성희롱을 한 대상이 이제 없다는 거죠. AI 챗봇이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성희롱한 게 아니다라는 거고, 서울시는 무슨 이야기냐.
음, 음, 음.
챗봇 뒤에 여성 상담원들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챗봇한테 한다는 거는 여성 상담원한테 한 거기 때문에 이건 성희롱이다.
그렇죠. 예. 음, 음.
이제 그런 이제 평행선인데, 뭐 1심은 이제 무죄가 나왔는데 검사가 이제 항소하겠다.
아.
그래서 아마 이게 아직 결론이 이제 덜 난 상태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그 요즘 그 뭐 산에서 벌어지는 그 갑질이나 그 뭐 성 관련된 그런 문제가 사실은 당사자가 느끼지 않아도 제3자가 봤을 때 갑질이나 또 이렇게 성에 관한 그런 문제가 벌어질 경우에는 이제 그것도 이제 사실은 사내에서 처벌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어떤 결과가 올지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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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비슷한 문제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가 아바타 있잖아요.
네네.
뭐 메타버스 안에서의 아바타라든지 뭐 이런 거 보면 아바타를 성희롱하면 그게 아바타의 주인을 성희롱한 걸까? 이제 이 논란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실시간으로 주인이 아바타하고 연동돼 있으면 아바타를 성희롱하면 주인을 성희롱한 거 똑같이 볼 수 있다. 이런 게 있고, 실시간으로 연동돼 있지 않으면 그건 성희롱이 아니다. 뭐 이런 <laughs> 이제 사례별로 그렇게 구분하는 건데 이게 계속 논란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AI 뭐 아바타 가상인물이 이게 진짜 인격체인가?
음.
그 사람을 대변하거나 사람인 척 하는데 이게 진짜 사람인가에 대한 논란은 계속 앞으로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거를 보고 제가 욕을 해도 옆에 계신 교수님이 괜히 모욕을 느꼈다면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것처럼 좀 이거는 앞으로 생각해볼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이 정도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워낙 지금 법에 관한 예민한 문제여서.
네.
근데 이제 뭐 저는 전혀 뭐 인공지능에서 뭐 문외한이지만 뭐 시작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인공지능이 인간의 도덕, 철학, 뭐 종교, 또 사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딥러닝을 하고 있으면 저는 인간의 가장 고유한 걸 공부하는데 뭐 인간하고 다른 방향으로 갈 것 같지 않고 그래서 굉장히 앞으로 대비하지 않으면 굉장히 난처한 일이 많을 것 같고 또 우리 인간의 행복에도 큰 저해가 될 것 같은데 인공지능은 어떤 식으로 대해야 될지.
네. 네. 음. 네. 네. 인공지능이 생각보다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요.
네.
예상보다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사람인지 인공지능인지 구분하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서 이전에는 인공지능을 개발한 사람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잘 만들면 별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오늘 저희가 나눴던 이 두 사건이 의미하는 거는 사용자 단에도 상당히 중요한 포커스, 이렇게 초점을 맞춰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음,
뭐 흔히 말할 때 인공지능 이용자 윤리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까 이제 르모인 같은 경우도 그 람다2를 개발한 사람이 아니고 개발된 람다2를 사용했던 테스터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서울시 이 챗봇 같은 경우도 역시 일반 사용자가 하면서 성희롱을 했는데 본인은 이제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하고 욕을 했다 뭐 이렇게 이제 피해가긴 했지만 그러나 제3자가 볼 때는 뭐 반드시 그게 또 동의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이제 인공지능이 우리 사회 속으로 들어왔을 때 일반 사용자들이 어떻게 대할 건지 뭐 잘 대할 수도 있고 적대적으로 대할 수도 있고 심지어 사람이 아닌데도 사람처럼 대할 수도 있고요.
음, 음, 그렇죠.
아까 이제 공감 능력이 있는데 공감하다 보면은 이제 중독도 될 수 있거든요.
음,
중독도 돼서 진짜 내 친구보다 더 친하고 그래서 나중에는 진짜 교제하고 싶어.
음,
아니 결혼 안 하고 같이 살고 싶어. 뭐 이런 형태까지 이제 바뀌게 되는데 그거를
음, 제 주변에도 보면 그 외로운 인간들 많아요.
그렇죠. <laughs> 그거를 이제 사회적으로 볼 때, 아, 저거는 정신적으로 예외적인 문제다라고 볼 건지, 아니면 소수의 독특한 기호이기 때문에 사회가 수용을 해야 된다. 뭐 요즘 이제 소수 차별 금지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제 그 논의가 계속 붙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적으로 저런 현상은 막아야 된다로 갈 수 있을지, 이제 제가 볼 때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개인의 기호도와 사생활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적절한 선에서 사회적으로 수용을 하고 허용을 할 거냐. 그다음 뭐 요즘도 보면은 게임, 뭐 그다음에 스마트폰, 뭐 인터넷 중독이라는 게 있잖아요. 중독. 중독 있는 것처럼 앞으로 AI 중독은 더 심할 거다.
음.
그래서 AI 챗봇에 중독이 되면 진짜 사람 친구처럼 대하고 나중에 이제 그게 보이는 형상으로 존재하면 같이 살려고 하고 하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의식을 같이 공유하고 그러면 어떻게 이런 기술이 일으킬 변화를 잘 수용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이제 논의가 많이 필요한 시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마약은 뭐 나쁜 거다.
네,
뭐 법적으로나 뭐 도덕적으로 뭐 이런 건 판단이 내려져 있어서 명쾌하지만 AI가 사실은 마약보다 뭐 신체적으로, 물리적으로, 정신적으로 더 위험한데 뭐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 규제할 수 없다면 인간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
네, 네, 네.
네. 대한민국 인공지능의 스승, 대한민국의 선지자 김명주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